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썬도그 코인입니다. 자, 일단은 아무래도 일단 2023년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. 현재 지금 시간이 2025년 6월 21일입니다. 자, 일단 밈코인이란 말로 시작이 되었죠. 밈코인 하면 일단 생각나는 게 뭘까요? 예, 일단은 뭔가 규모가 작거나 아기자기하다는 일단 생각을 하고 계신데, 왜냐하면 일단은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에 거래소 외부에서부터 일단은 뭔가 좀 이렇게 개별적인 방법으로 아무래도 일단은 구매를 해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정말 정말 소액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말 그대로 떡상을 하는 경우가 많았던 코인들이 또 밈코인이었고, 23년 같은 경우는 밈코인이 이 디지털 자산의 투자 시장 자체를 소위 말해서 잡아줬습니다. 중심을 잡아줬습니다. 더군다나 썬도그 코인 하면은, 자, 선이 들어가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누구? 예, 저스틴 선. 저스틴 선 하면 트론 코인을 생각하셔야겠죠. 트론 코인 진짜 수수료로만 해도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코인으로 몇 번이나 뽑혔습니까? 자, 썬도그 코인 관심 가지고 계신 분들 늘 말씀드리지만 먹거리가 상당히 많았습니다. 이때마다 정말 신속하게 말씀을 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인데, 신속하게 대응을 못하신 분들, 아니 제가 신속하게 대응을 못하신 분들 탓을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저도 더 신속하게 대응 방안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려고 앞으로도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먹거리가 굉장히 많았던 코인입니다. 이 상승과 하강의 파동 안에서 들어갈 자리가 상당히 많았던 코인입니다. 그만큼 이 글로벌 세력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좌지우지 이 시세를 열심히 분출하는 코인 중 하나가 썬도그 코인이었고요. 아무래도 저스틴 선, 그리고 트론, 그리고 자매품으로 또 비트토렌트 코인도 있고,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저스틴 선이 일단 이 아시아, 그래도 중국계에서 거의 이제 아무래도 이 일론 머스크 수준으로 굉장히 이제 이 코인계에서는 또 굉장히 고평가를 받는 인물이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코인이었습니다. 이 썬도그 코인. 그래서 지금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자, 반등이 시작됐습니다. RSI가 딱 50을 넘어가고 있죠. 조금 신속하게 움직이겠습니다. 자, 010-3380-5552번으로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면 절대 후회하실 일 없으실 겁니다. 자, 지금 제대로 들어 올리기 일보 직전입니다. 자, 어떤 가격대로 세력들이 언제 펌핑을 해서 들어 올릴지 소수점까지 저희가 레포트로 이렇게 투자를 잘 모르시는, 처음 하시는 분들도 알기 쉽게 작성을 해서 썬도그 코인 관련해서 단순히 탈출뿐만이 아니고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. 절대 후회하시지 않으실 겁니다. 혼자만 고민하지 마세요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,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